안녕하세요. GCamp 워크샵 참가자 여러분. 에스디티 하드웨어와 함께하는 mbed IoT 개발 교육을 진행하게 될 저는 Sigma Delta Technology의 박희정입니다. 교육의 목차는 다음과 같은 순서로 되어 있으며 총 이십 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번 교육의 주제는 제십구 강 Pelion with Sensor 원입니다. Pelion Connection 코드 일과 이에서 Pelion에 연결할 수 있는 기본 예제를 분석해 보았습니다. 분석한 예제를 직접 Pelion을 이용해 resource들을 컨트롤해보는 시간도 가져보겠습니다. 실습 파트 때마다 말씀드리는 것이 있죠. 실습에 필요한 두 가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용될 tool로서 mbed 씨엘아이와 Sublime Text 쓰리, CoolTerm이 준비되어 있어야 하며 사용될 에스디티 하드웨어는 에스디티 육십사 비 보드 그리고 에스디티 육십사 비용 펌웨어가 다운로드 되어 있는 아이엔 십일 그리고 이더넷 포트가 있는 DEPStation 버전 이, 이렇게 세 개가 기본 세팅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Pelion connection에 반드시 필요한 에스디카드 component인 에스디티 육삼칠팔 씨와 네트워크 연결에 와이파이를 사용하실 분들은 와이파이 component인 에스디티 삼구칠육 씨도 준비를 하셔야 하며 혹시 이더넷을 사용하실 분들은 개인 랜선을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실습에 앞서 하드웨어 연결 상태를 체크해 보겠습니다. 현재 연결 상태는 이 왼쪽 그림과 같습니다. 가운데 부분이 지금 오른쪽 그림처럼 보드와 component가 적층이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아래부터 순서대로 에스디티 육삼칠팔 씨, 에스디티 육십사 비, 에스디티 삼구칠육 씨로 적층이 되어 있어야 하며 저는 와이파이로 테스트 할 것이기 때문에 가장 위쪽에 이렇게 와이파이 component가 위치해 있습니다. 이더넷으로 테스트 하실 분들은 이 삼구칠육 씨를 제거를 하시고 이 이더넷 포트에 이더넷 랜선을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사진상에는 잘 안 나왔지만 가장 아래 육삼칠팔 씨의 경우 에스디카드가 직접 꽂아지는 면이 바닥으로 향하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사진을 먼저 확인하시고 각 하드웨어의 connect를 한번 확인하신 뒤 꽂으시면 문제없이 연결하실 수 있을 겁니다. 혹시 그래도 어려우신 분들은 제삼 강에 나오는 조립 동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래 command를 통해 이미 펌웨어 컴파일이 끝나고 bin 파일을 에스티티 육사비에 다운로드도 하였고 실행 중에 있습니다. 그럼 리셋을 눌러 다시 한번 처음부터 serial 메시지가 나오도록 한 뒤 그 메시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참고로 baud rate는 구육공공이 아닌 일일오이공공입니다. 쿨텀을 실행하여 connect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코드가 다 뜰 때까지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메시지가 똑같이 뜨신다면 네트워크 연결은 물론 Pelion의 device가 등록까지 다 된 것입니다. 그럼 처음부터 메시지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boot란 메시지로 이렇게 시작하는 메시지들은 모두 bootloader 영역이 실행되면서 발생하는 메시지입니다. 정상적으로 부팅되었다는 의미이므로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다음 메시지부터는 main 점 씨피피에서 발생시키는 메시지입니다. 제가 미리 띄워둔 코드를 함께 보면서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
Storage init이라는 함수에서 이런 두 가지의 메시지를 띄우고 있는데, 이 main application의 처음 부분에 보였던 엠씨씨 platform storage init 이 함수에서 지금 이 메시지를 띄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application ready부터 mbed 오에스 버전을 띄우고 있는 이 부분은 엠씨씨 platform swbuild info라는 함수에서 출력해주고 있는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그 아래 Start Simple Mbed Cloud Client 부터 Developer Credential Already Exist까지 이 메시지는 Application Init이라는 이 에프씨씨를 담당한 이 함수에서 출력하고 있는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네 줄은 와이파이를 통해 네트워크에 연결되었으며 클라우드에 device가 이렇게 등록하고 있다, connecting 중이다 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는데, 이 메시지는 이 아래 register and connect 함수에서 출력하고 있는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그 아래 메시지 또한 동일한 함수에서 출력하고 있는데요. device의 등록이 완료된 이후에 뜨는 메시지입니다. 완료가 되면 이 endpoint name과 device 아이디의 정보까지 한 번에 출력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메시지 분석은 마무리를 짓고 다음 장으로 가보겠습니다. 하드웨어 연결도 끝나고 serial 메시지도 어느 정도 이해되신 분들은 저와 함께 실습을 위해 arm Pelion이란 사이트에 접속해 보겠습니다. 주소는 다음과 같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첫 화면은 이렇게 로그인을 하는 화면이 나올 것입니다. 이때 필요한 이메일 주소와 패스워드는 제일 강에서 오에스 점 embed 점 컴에 가입할 때 만들었던 이메일과 패스워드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대로 로그인을 해보겠습니다. 로그인이 되면 이 왼쪽에 보이는 이 스텝대로 하나씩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device 디렉토리로 이동을 하시고 이러면 연결되었던 device들과 현재 연결된 device를 한 번에 출력하고 있습니다. 이 Registered Only를 클릭을 하시면 연결된 device만 보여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연결된 device 아이디를 클릭을 하시고 Resources 탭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현재 사용 가능한 이런 resource들의 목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드에서도 보았던 그런 resource들도 보입니다. Unregister, Factory Reset, 그리고 버튼 resource, 그리고 blink resource, 패턴 resource, 이렇게 다섯 가지가 저희가 코드에서 보았던 resource들입니다. 그런데 이 unregister와 factory reset 이 두 가지를 제외한 나머지 이 세 개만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버튼 resource를 클릭을 하시고 이렇게 현재는 아무것도 없는, 그냥 아무 정보도 없는 그런 창이 하나 뜨고 있습니다. 이 참고로 이 버튼 resource는 get만 허용하는 그런 resource입니다. 따라서 여기 보이시는 value 괄호 열고 get 괄호 닫고 이 부분에 get에 대한 그 응답이 뜰 것입니다. 이 부분만 지금은 보시면 되겠습니다. Listening for new value라는 이 메시지가 계속 업데이트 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새로운 응답을 계속 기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버튼 resource에 연결된 지피아이오인 지피아이오 오에 스위치를 달고 그 스위치를 제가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 번 눌렀더니 이렇게 바로 삼으로 뜨고 있습니다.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사, 오, 육.
네, 제가 이렇게 연결된 스위치를 클릭할 때마다, 누를 때마다 이렇게 하나씩 counting이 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코드를 분석한 대로 이 버튼 resource가 제대로 잘 동작하는 것 같습니다. 다음 resource를 보시겠습니다. Blink resource를 보시겠습니다. 참고로 이 blink resource는 post만 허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 get에는 아무것도 뜨지가 않습니다. Post는 오른쪽에 보이시는 이 연필 버튼을 누르시면 put과 post 메뉴가 뜹니다. 이 post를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아래 보이는 send 버튼을 눌러주시면 post 메시지가 하드웨어로 전송되게 됩니다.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지금 제 에스티티 육십사 비에 연결된 댐링크의 엘이디가 깜빡깜빡 한 것을 보았습니다. Serial 메시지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이미 이런 메시지들은 제가 아까 스위치를 여러 번 눌렀을 때 발생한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이 Blinky의 post request를 보낸 그 결과는 아래 네 개의 메시지가 뜬 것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엘이디의 패턴이 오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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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백으로 패턴이 되어 있으며 이 값으로 Blinky가 완료되었다 라는 메시지가 뜨며, 그리고 메시지 상태에 관한 callback 함수죠. 그 callback 함수에 의해서 이 두 종류의 메시지가 뜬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한 번 더 post를 날려보겠습니다. 보이시죠? 또, 똑같은 메시지가 한 번 더 반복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 resource를 보시겠습니다. 다음은 패턴 resource입니다. 이 패턴 resource는 이 get과 put이 동시에 허락된 그런 resource입니다. 먼저 이 resource의 초기 값은 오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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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백으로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 resource를 열자마자 이 값이 뜨고 있고, put을 한번 보겠습니다. Put은 저 값을 수정할 수 있는 메시지입니다.
수정하고 싶은 값을 이 value 란에다가 적어 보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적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적은 후 send 버튼을 누르면 보이시나요? Put, received, 그리고 new value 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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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 이라는 이런 serial 메시지가 뜬 것을 확인할 수 있고, 동시에 다시 get을 해왔습니다. 천이란 값으로 바뀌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get과 put을 동시에 허락하고 있는 resource도 다뤄보았고, 이 바뀐 값으로 Blink가 한 번 더 동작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post로 들어가서 다시 한번 send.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엘이디 상에도 확실히 일 초마다 점등이 반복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Serial 메시지 상에서도 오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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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백이 아닌 바뀐 값인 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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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으로 serial 메시지가 뜨고 있으며 그 외에는 동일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테스트 가능한 resource들을 모두 컨트롤해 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에스티티 하드웨어를 이용해 Pelion의 device가 연결되기까지 출력되는 serial 메시지를 살펴보았고, Pelion을 이용해 resource들도 컨트롤해 보았습니다. 다음 교육에서는 센서까지 추가하여 Pelion에서 직접 이 데이터를 읽어오는 과정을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